안녕하세요. 만월당 천수관음 별상대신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팔월 구월 양력으로 범띠 띠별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어, 범띠는 전체적으로 올해 어, 검은 호랑이 해잖아요. 그래서 범띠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해이기는 하나 어, 건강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이십오 세 무인생 구십팔 년에 태어나신 분들, 어, 지금 이제 남자분들은 군대 가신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시험 공부하신 분도 있고, 어, 검정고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다고 하시는데, 어, 내 색깔이 많이 뚜렷한 듯 하나 또 겉으로는 색깔이 없는 분들이 이분들이라서, 어, 내면에 있는 나의 색깔을 겉으로 좀 드러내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세 무인생들은, 어, 나의 색깔을 밖으로 좀 드러내면 내 색깔이 드러나지면 그 색깔이 맞는 인연들이 들어온다 하십니다. 그래서 안으로 내 기운을 자꾸 넣지 마시고 밖으로 나를 표현하세요. 그러면은, 어, 팔, 구월에는 좋은 소식도 들어오고 좋은 변화도 들어옵니다. 어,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좋은 인연 만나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어, 면접 보는 거 말고 소개로, 누군가의 소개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요. 어, 또, 어, 남자분들은, 어, 시험 내지는 군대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 이분들은 조금, 음, 군대를 빡신데 우리가 얘기하는, 어, 그런 데를 가시면은 나의 색깔을 드러내기에 좋다고 하십니다. 삼십칠 세 병인생, 팔십육 년도에 태어나신 분들, 어, 병인생은 열이 많아요. 열이 많은데, 어, 아예 살이 많이 쪘거나 아예 빼빼하시거나 요런 분들이, 어, 건강을 좀 챙기시라 하시거든요. 하고, 어, 병인생은 내가 열이 많은 분들이라서 화를 잘 내야 돼. 화를 잘 내서 그 화 때문에 좋은 일을 해놨다가도 조금 깎아먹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어, 양력 팔, 구월에는 병인생 이분들은 남자분들은 다툼을 조금 조심하시고, 어, 그리고 병원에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니까 다쳐서, 어, 교통사고 내지는 인사사고, 어, 그쪽으로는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음, 다리에 기부스하고 머리에 붕대 감는 거 보여요. 어, 그래서, 어, 사고 나는 거, 사고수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현장에 계시는 분들은 특히, 어, 안전, 어, 유념하세요.
그리고 사십구 세 갑인생 칠십사 년에, 사 년도에 태어나신 분들, 이분들은 내가, 어, 속에 있는 마음을 자꾸 가둠으로 인해서 내가 갇히는 형국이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내가, 어, 불편하면 불편함을 표현을 해야 될 것이고, 좋으면 좋은 걸 표현을 해야 돼요. 근데 좋은 거 참다가 감사할 일 감사하다고 얘기 안 하고 좋으면 좋다라고 얘기해야 되는 걸 안 함으로써 좋은 사람을 놓치게 되고요. 어, 화를 내야 되는 걸 참음으로 인해서 내가, 어, 안 좋은 거를 덮어 쓰게 되는 경향이 생겨요. 그래서 갑인생 사십구 세는 또 올해 아홉 수죠. 어, 임인년에 들어서 대박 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 크게 갑자기 바빠지거나 갑자기 좋아져서 크게 성공하는, 어, 운이기는 하나, 어, 이 신기운이 있거나 조상 기운이 있으신 분들은 다 됐는데 코 빠뜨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신의 도움이 좀 필요를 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또 칠십사 년도 갑인생 남자분들은, 어, 인생의 전환점이기도 하다 하십니다. 어, 아홉 수가 들면서 내 인생이 구십 도 내지는 백팔십 도 바뀌어서 산다라고 얘기를 하시니, 어, 변화가 많으신 분들은 뭔가 주위 사람도 그렇고 일도 갑자기 변화가 많으신 분들은, 어, 저희 같은 분들을 좀 찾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육십일 세 임인생 육십이 년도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환갑이죠. 환갑. 그 환갑은, 어, 육십 갑자가 한번 돌아와서 다시 일 세로 돌아가는데, 지금은 뭐 백 세 인생이라서 그렇지 않지만 육십일 세에는 말 그대로, 어, 내 인생 한 바퀴 돌았으니 이제는 임인생은 나를 좀 돌아보든지 아니면 새로운 일을 스타트하게 되든지 하는 전환점이 되는 시기이니까, 어, 뭔가 새로 시작하실 것 같으면 의논을 좀 해보시고, 또, 어, 내가 뭔가 좀 깝깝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주위에 의논을 하시고 내 성향도 잘 돌아봐라 하시거든요. 그래서 내 성향이 이것과 변화가 들어오는 것과 맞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뭔가 안 좋아지려고 일어나는 것인지 그거를 잘 확인을 해보고 움직이시라 하십니다. 칠십삼 세 경인생 오십 년에 태어나신 분들, 자, 이분들은, 어, 평생을 내가 잘 해놓고 내 말로 까먹는 경우가 많았다 하십니다. 내 말에 힘이 있기 때문에, 어, 내가 깎아먹기도 하고 내가 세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올해의 임인년에는, 어, 그 칼이 부러지는 형국이라서 내 입의 힘이, 어, 약발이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내 입의 힘이, 어, 죽었어요.
그래서 어, 여태껏 내가 만약에 독을 쏘았다면 내 입으로 그것이 이제부터는 돌아오는 시기라 하니 지금부터 나빠지시는 분들은 내가 젊어서 어, 나쁘게 했구나 생각하시고 어, 이제는 닦으셔야 돼요. 기도도 하시고 어, 주위 사람도 돌보시면서 두루두루 잘못한 거 있거들랑 어, 사과도 좀 하시고, 그리고 고마운 분들 있거들랑 감사 표현도 좀 하시고 그래야 되는 한 해이고 팔월, 구월에는 큰 변화는 없겠습니다. 감사합니다.